자, 오늘은요, 절대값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배우게 될 거예요. 네. 정의가 가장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지금부터 절대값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잘 들어보길 바랍니다. 자, 수직선 위에서 0과 3 사이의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 선생님이 수직선을 미리 그려놨는데요. 0과 3 사이의 거리, 네, 한 칸, 두 칸, 세 칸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떨어진 거리는 3이다 라는 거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 0에서 마이너스 3까지의 거리는 얼마가 될까요? 같은 방법으로 0과 마이너스 3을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한 칸, 두 칸, 세 칸만큼 가면서 아, 거리가 3만큼 떨어져 있다라는 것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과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이 같다라는 것 여러분 알아채셨나요? 그것으로 통해서 우리가 세 번째 수직선을 이해할 수 있게 되죠. 수직선을 그렸을 때 기준점은 0이 되고요. 0에서 떨어진 거리가 각각 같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3과 마이너스 3이 0에서 떨어진 거리가 3만큼으로 같다. 선생님이 왜 자꾸 떨어진 거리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것이 바로 절대값의 정의이기 때문입니다. 절대값이라는 것은요, 원점과 어떤 수를 나타내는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거리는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겠구나 라는 건 여러분 눈치채셨을 텐데요. 이렇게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수직선을 접으면요, 음수와 양수가 정확하게 서로 포개어지기 때문에 A와 마이너스 A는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서로 같습니다. 우리가 예를 통해 확인해 봤죠. 3과 마이너스 3은 0에서 떨어진 거리가 서로 같았습니다. 자, 수학하는 사람들은요, 길게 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 그래서 기호라는 것을 만들었는데요. 자, 여기에 있는 이 기호입니다. 처음 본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선생님이 이 기호를 처음 봤을 때는요, 마치 젓가락 두 짝을 세워놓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요. 이렇게 젓가락 두 짝을 양쪽에 세우고 그 사이에 우리가 알고 싶은, 우리가 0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얼마가 되는지 알고 싶은 숫자 A를 집어넣으면 이것이 바로 A가 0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의 줄임말이 되는 것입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자, 새로운 기호를 배웠으니까 우리가 좀 더 예를 들어볼게요.
마이너스 5에 절대값을 씌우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죠? 그렇죠. 마이너스 5가 0으로부터, 즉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떨어진 거리는 5가 된다라는 것 여러분 수직선 그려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예요. 20에다가 절대값을 씌워놓으면 그렇죠. 20은요. 0으로부터 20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그 결과는 20이 될 것이고요. 이 문장을 해석하는 방법은 20이 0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는 20이다 라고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예를 통해서 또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어떤 수의 절대값은 그 수에서 부호를 떼어낸 것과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5에서 이 부호, 마이너스 부호를 떼어내면 5가 되겠죠? 자, 20은요. 사실은 양수 20이기 때문에 앞에 플러스가 숨겨져 있거든요. 이 플러스를 떼어내면 그 20과 같다. 무슨 말이냐면요. 부호를 떼어냈다라는 의미는 양수와 음수 모두 양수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양수일 때에만 부호를 생략하기 때문이죠. 그 이유는요. 우리가 절대값이라고 하면 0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라고 했는데요. 거리는 절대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양의 값만 취하게 됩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자, 절대값의 의미부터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절대값의 의미라는 것은 수직선 위에서 원점과 어떤 수를 나타내는 점 사이의 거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절대값 5라는 것은 5가 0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 그 거리를 나타내고 그 결과는 5가 된다라고 설명했었죠. 절대값의 기호는요, 약속이니까 여러분도 그대로 따라 해야 되는 거예요. 원점과 A를 나타내는 점 사이의 거리는 기호로 이렇게 양쪽에 젓가락을 세워서 절대값 A다 이렇게 나타냅니다. 참고로요, 절대값 0은 얼마입니까? 라는 질문을 자연스럽게 하게 될 텐데요. 원점에서 원점까지의 거리니까요. 떨어진 거리가 0이다 라고 나타내면 되겠네요. 자, 질문 있어요 코너로 넘어가 볼게요. 절대값이 1인 수에는 어떤 수가 있나요? 절대값이 1인 수라는 것은요. 다시 말해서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렇죠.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떨어진 거리가 1인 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대답할 수 있겠죠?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1인 수는요? 그렇죠. 1과 마이너스 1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A가 양수라면 절대값이 A인 수에는 플러스 A와 마이너스 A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가볼까요? A의 값이 커질수록 절대값 A의 값이 커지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두 번째 질문은 너무너무 중요해요. 문제로도 자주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잘 들어보길 바랍니다. 자, 절대값이 커질수록, 아니 A의 값이 커질수록 절대값이 큰가요? 라는 질문은요. 수직선을 그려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기준점 0이 있고요. 여러분 선생님이 수직선 처음 설명할 때 얘기했지만 수직선 상에서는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의 값이 커진다라고 얘기했었죠. 오른쪽으로 갈수록 수의 값이 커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절대값은 어떨까요? 절대값의 개념을 생각해보면 여러분이 대답할 수 있을 텐데요. 절대값은요, 조금 달라요. 절대값은요, 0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이기 때문에 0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으로 벌어질수록 절대값이 커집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또 갈수록 절대값이 커지죠. 예를 들어보면 또 쉽게 알 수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2가 있고요. 마이너스 3이 있어요. 절대값이라는 건 부호를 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이 2의 절대값보다 더 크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 써있는 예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1이라는 숫자는요, 마이너스 2보다 더 크죠. 그런데 절대값을 씌우게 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절대값 1은 1이고요. 절대값 마이너스 2는 2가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A의 값이 커질수록 절대값도 더 커지나요? 라는 질문은요.
정답은 no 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질문 있어요에 얘기했던 부분이 여기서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자, 수의 대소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수직선에서의 수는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집니다. 자, 수직선에는 무수히 많은 숫자들이 있지만 여기에 5개의 숫자를 나타내 봤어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0, 2, 4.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점점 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값은 어떨까요? 절대값의 의미 여러분 기억하시죠? 원점으로부터 그 수가 떨어진 거리를 의미했습니다. 따라서 원점에서부터 멀어질수록 절대값이 커지겠죠? 자, 여기까지 먼저 이해해 볼게요. 원점으로부터 멀어질수록 절대값이 커진다. 자, 그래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절대값이 커진다, 절대값이 커진다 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자, 여기에 위에 있는 내용을 한꺼번에 나타내 보면은요. 자, 왼쪽으로 갈 때는 그 수가 작아진다 라고 얘기했었죠. 여기에 써볼게요. 수의 값이 작아진다. 오른쪽으로 가면은요. 그 수의 값이 어떻게 되죠? 커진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 개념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양수 먼저 얘기해 볼게요. 이쪽 부분이 양수 부분이 되겠죠? 양수에서는요, 그 수가 수의 값이 커질수록 절대값이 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양수에서는요, 의심 없이 수의 값이 커질수록 절대값도 함께 커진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2에서 4로 갈 때 수의 값이 커졌죠. 그리고 절대값도 함께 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음수에서는 어떤가요? 이쪽 부분이 음수 부분이죠. 음수에서는요, 수의 값이 작아질수록 절대값은 커집니다. 예를 들어 보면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2보다 더 작죠? 그렇지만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마이너스 4는 4가 되고 마이너스 2는 2가 되기 때문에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직선 상에서 봐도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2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클수록 수가 커지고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클수록 그 수가 반대로 작아진다라고 얘기한 건데요. 자, 잘 이해가 안 된다면요. 한 번 더 예를 들어볼게요. 양수끼리는요. 4와 3을 한번 볼까요? 4는요. 3보다 더 크죠. 절대값을 씌워도 더 큽니다.
또는 반대로 절대값 4가 절대값 3보다 더 크고요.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숫자들도요, 그 대소관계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음수끼리는요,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4의 절대값이 마이너스 3의 절대값보다 더 크겠죠. 왜냐하면 부호 떼고 이 값은 4, 이 값은 3이 되기 때문인데요. 그랬을 때 수의 값만 비교하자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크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잘 이해가 안 되면 언제나 뭘 그려라 라고 했죠? 수직선을 그려봐라 라고 했습니다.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클수록 더 크다. 수의 값이 크면 절대값이 더 크다 라고 얘기했고요. 음수는 반대다 그랬어요. 절대값이 큰 수가 더 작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부등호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학생이 있다면 초과, 이상, 미만, 이하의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초과 이상의 차이는요, 이 경계값을 포함하는지 안 하는지의 차이예요. 자, 이것을 경계값이라고 하죠. 네, 크거나 같다가 있는 것이 이상이고요. 작거나 같다, 같다가 포함된 것이 바로 이하입니다. 자, 그러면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문제를 출제자가 좀 어렵게 내다 보면은요, 크지 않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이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한다면, 자, 여러분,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는요, 세 가지가 있어요. 크다, 작다, 같다. 그런데 만약에 크지 않다라고 하면 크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즉, 작거나 같다라는 뜻입니다. 즉, 이하를 나타내겠죠? 자, 마찬가지로요. 이번에는요, 작지 않다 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작지 않다란 얘기는요, 크다, 작다, 같다에서 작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다를 지우면 크거나 같다, 즉 이상을 나타내는 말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배워야 될 개념을 정리해봤고요. 문제 풀면서 좀 더 익숙하게 우리가 절대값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